처음에는 아, 코로나 뭐 별거 아니네 이렇게 얘기를 했다가 하루 이틀 지나면 그때부터 그분이 오시는 거예요. 기침을 한번 하면은 여기 폐 안쪽에서부터 그렁그렁한 가래와 함께 그 호흡하기 힘든 그런 기침 아시죠? 안 걸리는 게 가장 좋은데 안 걸릴 수 있을지 그것도 참 의문이고 참 그래요. 안녕하세요. 간호사 진리Day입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제 목소리가 좀 이상하죠? 제가 전 영상에서 저희 엄마가 코로나 양성 판정을 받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저도 피해갈 수가 없었습니다. 저도 코로나 확진 판정을 받았어요. 월요일날 확진 판정을 받았고 지금은 목요일이니까 4일차가 됐습니다. 오늘은 제 목소리가 좋지 않더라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요즘에는 코로나에 안 걸리면 친구가 없는 거다, 대인관계에 문제가 있는 거다, 이런 말이 돌 정도로 정말 정말 확진자가 많아졌는데 사실 저는 제가 안 걸릴 줄 알았어요. 많은 사람들을 만나도 저는 항상 음성이어서 내가 슈퍼항체자인가? 뭐 이런 생각도 많이 했었고, 근데 저도 양성이라는 거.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께 어떤 증상이 있는지 좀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어요. 일단 제가 느꼈던 증상을 말씀드리면 제가 월요일날 양성 판정을 받았는데 일요일 저녁부터 목이 약간, 그걸 뭐라고 설명해야 되지? 목이 약간 까슬까슬했어요. 아픈 거는 아니었고 살짝 무언가가 있는 듯한 느낌? 이물감도 들면서 까실까실한 느낌이 들었어요. 근데 느낌으로 약간 알 수 있었어요. 이거는 일반 감기가 아니다. 그래서 이제 월요일 아침에 자가검사 키트를 사용했고 양성이 나와서 보건소에 가서 PCR 검사를 진행을 했습니다. 전조 증상은 목이 까실까실했던 것 외에는 아무것도 없고요. 그리고 월요일 날 그 자가검사 키트에서 두 줄 뜬 걸 보고 나니까 갑자기 온몸이 더 아픈 것 같은 거예요. 기분 탓일 수도 있는데 월요일에는 잠을 자는데 제가 살면서 흘린 땀 중에 가장 많은 땀을 흘렸던 것 같아요. 오미크론 증상에서 식은땀이 있어요. 진짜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땀이 많이 나요. 제가 후리스를 입고 잤거든요. 근데 후리스가 흠뻑 다 젖을 정도의 땀이 났어요. 그래서 식은땀이 많이 났고 두통이나 열은 특별히 안 났던 것 같아요. 열은 제가 집에 체온계가 없어가지고 체크를 안 해보긴 했는데 얼굴이 중간중간 화끈거리긴 했으나 열감을 많이 느끼지는 못했고 식은땀 많이 났고 그리고 맑은 콧물이 갑자기 뚝뚝 떨어져요. 코가 막히거나 콧물이 있는 것 같은 느낌도 없는데 그냥 맑은 콧물이 뚝뚝뚝뚝 떨어지는 거? 그리고 다음 날도 새벽에 자는데 사람이 이렇게 식은땀을 많이 흘릴 수 있을까 할 정도로 식은땀이 어마어마하게 나요. 그래서 수건으로 막 열심히 다 닦고 샤워를 하면 안 될 것 같아서 그냥 닦아주기만 하고. 그리고 오미크론의 특징적인 증상, 인후통, 그분이 찾아옵니다. 지금도 목이 굉장히 아픈데 4일차가 돼서 조금 나아진 것 같아요. 그 전에는 아침에 자고 일어나면 말을 한마디도 못할 정도로 목이 아팠어요. 물도 한 모금은 잘 못 삼킬 정도로. 인후통이 다들 심하다고 하던데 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보통은 약을 먹으면 인후통이 괜찮아지잖아요. 오미크론은 웃긴 게 약을 먹어도 호전이 안 돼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일반 감기와. 약을 먹어도 인후통 호전이 없고, 그리고 코가 막히기 시작합니다. 코가 그냥 아주 꽉 막혀요. 꽉. 근데 코가 막히는데 더 힘든 거는 코가 매워요. 여러분들 그 코 매운 거 뭔지 아세요? 가만히 있는데 코가 계속 매워요. 그래서 숨쉬기도 좀 힘들고 많이 막히니까 누워있기도 힘들고 거의 입으로 숨을 쉬었던 것 같아요. 저는 처음에 몸살이 되게 세게 왔는데 제 주변 사람들 보면 몸살이 아예 안 오는 사람들도 있고 아니면 인후통만 있다가 끝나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열이 나는 사람도 있고 사람마다 나타나는 증상은 다 다른데 약간 요즘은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처음에는 아, 코로나 뭐 별거 아니네 이렇게 얘기를 했다가 하루 이틀 지나면 그때부터 그분이 오시는 거예요. 그때부터 시작이 되는 거죠, 증상들이. 그래서 코로나에 걸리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일단 병원에 가서 약을 처방받으세요. 항생제랑 항히스타민제, 위장약, 진통제 저는 이렇게 처방을 받았고 그 진해거담제, 코프시럽도 같이 처방받아서 현재는 먹고 있습니다. 코로나 양성 판정을 받으면 약값이 무료거든요. 진료비도 무료고 7일간 격리를 해야 하기 때문에 주변 보호자분들이나 이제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들한테 얘기를 해서 약을 꼭 타서 꾸준하게 드셔야 합니다. 아셨죠? 근데 제가 지금 생각을 해보면 엄마한테 옮은 게 아니라 직장에서 옮은 것 같아요. 지금 직장 동료들이 정말 많이 걸렸거든요. 동료들도 많이 걸렸고 그 환자들도 많이 걸렸고, 그래서 저는 정말 조심을 한다고 하지만 뭐 코로나에 안 걸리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라고 물어보실 수 있는데 코로나에 안 걸리려면 안 나가야 돼요. 집에만 있어야 합니다. 밖에서 일체 그 누구도 만나면 안 돼요. 그게 아니고서야 지금 확진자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걸리는 건 시간 문제지 않을까 싶어요. 저도 정말 조심한다고 진짜 노력을 많이 했는데 이렇게 걸리는 걸 보니까 사실 처음에 딱 두 줄 뜬 거 보고 나서 되게 쇼킹했어요. 내가 코로나라니 믿을 수가 없다 이런 느낌? 아, 그리고 기침 증상이 있어요. 기침을 한번 하면은 여기 폐 안쪽에서부터 그렁그렁한 가래와 함께 그 호흡하기 힘든 그런 기침 아시죠?
그 기침이 있습니다. 코로나를 진짜 경미하게 앓고 지나가는 사람이 있는가 반면 저는 제대로 온 것 같아요, 증상이. 제가 코로나 양성 판정을 받고 지금 영상 찍는다고 가장 오랫동안 이야기를 한 것 같아요. 그동안은 목이 너무 아파서 말을 잘 못했는데 아니면 컨디션이 좀 좋아진 건가? 아무튼 여러분들 걸리면 진짜 고생이에요. 지금 제 목소리만 들어도 얼마나 고생하고 있는지 보이시죠? 안 걸리는 게 가장 좋은데 안 걸릴 수 있을지 그것도 참 의문이고 참 그래요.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코로나에 걸리게 된다면 컨디션 관리를 잘 하셔야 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젖은 수건을 머리맡에 두고 항상 건조하지 않게 하고 있어요. 그리고 페퍼민트 티가 집에 있어서 그거를 꾸준히 따뜻하게 해서 마시고 있습니다. 이제 또 목이 아플지 모르는데 아무튼 제가 느낀 증상은 이렇고 안 걸리는 게 가장 좋겠죠. 여러분들 다들 힘내시고 몸 관리, 컨디션 관리 잘 하시고 이렇게 계속 더 이야기하다가는 목이 남아나질 않을 것 같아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에 좋은 컨디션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아프지 마시고 건강하세요. 안녕. 마지막으로 자가격리 4일차 선배가 팁을 하나 드리면 집에서 넷플릭스 재밌게 보시고 밥 잘 드시고 약도 잘 먹어야 합니다. 그래야 빨리 호전돼요. 그리고 잠도 많이 주무세요. 아셨죠? 그럼 진짜 안녕.